그 썸네일. 다 내 거, 다 내 거.
아이씨, 에이, 진짜, 씨, 이건 욕 나왔다, 진짜, 이건.
<laughs> 안녕하세요, 달꼬밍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요즘 핫하다는 인기가요 샌드위치인데요. 데뷔를 해야 먹을 수 있다는 음식이었는데 요즘 기간 한정으로 팝업스토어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인기가요 샌드위치를 구매했습니다.
와, 대단해.
그리고 제가 편의점 3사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조금 인기가요 샌드위치라고 전에 나왔었던 그 샌드위치를 구매를 같이 해봤는데요. 오늘 같이 먹으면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
와.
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! <laughs> 박수 쳐줘. 이건 G사 거고, 이거는 S사, 이건 C사. 그리고 이거는 등촌동 SBS에서 뭐 레시피를 받아가지고 한 거라고 하는데요. 드디어 제가 오빠들이 먹어본 샌드위치 맛을 보게 됐습니다. 진짜 신나.
누구? 누구?
많지.
오빠가 누구야? 오빠가 있어?
많지. 엄청 많지. 다 오빠 아니야? 멋이 있으면 다 오빠야. 너네는 오빠가 될 일이 없네.
먹자, 먹자. 아, 예. <laughs> 민감하자니까.
헉, 이게 하나라고? 이게 하나예요. 그냥 샌드위치 맛인데?
별로야? 그래서 별로라는 거야?
괜찮은데 딸기잼이 맛있어요. 확실히 딸기잼이 진짜 진리다.
이 샐러드의 맛이 되게 많이 들어가서
강하지? 아니, 음료수 이거 뭐예요? 나 바나나 우유인 줄 알았어.
귤 좋아하잖아.
저는 그냥 약간 딸기잼 들어가 있는 샌드위치 같은 느낌이에요.
귤만 당했지, 뭐.
<laughs> 무슨 아이돌 인기 샌드위치. 맛이 다르지?
깔끔한데?
이게 더 깔끔해? 처음 거보다? 저는 이게 왜 좋냐면 딸기잼이 더 많이 나요, 맛이. S사는 조금 샐러드? 아니, 샐러드가 아니라 그 뭐지? 그 막 약간 감자랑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맛이 많이 난다 싶으면 이거는 그런 맛은 조금 덜하고 좀 깔끔한 느낌이 좀 많이 강한 편이에요.
별로야?
난 전깨다.
아, 진짜? S사는 좀 진한 느낌이고 이거 좀 연한 느낌이에요. 이게 막 들어가는 맛은 아니에요. 제가 막, 아, 맛있어 하면서 막 들어가는 맛은 아니고 워낙 간이 센 걸 한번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입맛이 막 그거 하진 않는. 무슨 살죠?
200ml.
맛있어?
천연 사이다 맛나.
근데 지금 먹어보니까 완전 맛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요.
먹어봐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
다 맛있다고 할 거지?
어, 계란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진짜 맛있다.
응? 아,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맛이야. <laughs> 감자 느낌.
음, 내가 좋아하는 감자.
감자 느낌.
내가 좋아하는 게살 느낌 나네.
음,
취향이 진짜 갈리는구나. 저도 약간 달달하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 동생들은 그게 아니라 조금 감자 느낌, 샐러드 맛? 그 감자 느낌 되게 많이 나거든요.
야채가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.
솔직히 말해서
이건 별로야?
먹은 다음에 바로 먹으니까 맛이 구별이 안 가. <laughs>
우와! 뭐야?
와, 이게 들어간 거 아까 그게 들어간 거? 뭐가 들어간 거야?
아니, 이건 여기잖아.
뭐가 들어가? 이 안에 있는 게 들어가.
아, 윗대가리에 겹쳐 있는 거.
윗대가리라니. <laughs>
나오고 있어?
응? 그거 같아. 뭐지? 아이스크림 중에 뽕따 있지? 뽕따 맛 나요.
아, 소다맛.
약간 뽕따, 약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인기가요 샌드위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도 이거 좋아하지.
한번 먹어볼게요. 음? 다르다. 좀. 여기는 샐러드가 들어가 있어요. 다른 샌드위치들은 약간 감자나 막 이런 다른 샐러드가 들어있는데 여기는 양배추가 들어가 있어요. 양배추 왜 다른 데는 다 안 넣었지? 같이 그냥 조합되어 있는 느낌? 그러니까 다른 건 좀 따로 있는 느낌도 있었거든요, 저는. 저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더 맛있어요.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, 오늘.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 드셔봤으면 좋겠고, 다들 입맛이 다르시기 때문에 한번 다시 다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 중에 이제 하나쯤은 취향이 있지 않으실까 싶습니다. 재밌게 영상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<laughs> 여러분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왜 오늘 안 해? <laughs>
3절까지 할 수 없잖아.
드디어 제가 오빠들이 먹어본 맛을, 그러니까 오빠들, 아니, 다시. 오빠들이 먹어본 샌드위치 맛을 먹어보도록, <laughs>
와, 진짜 제발.
아, 이거 뭐, 바나나 우유 사, 씨. 다음번에도 더 맛있고, 더 신기하고, 더, 네. 네. <laughs>